안녕하세요. 급등코인만 잡는 급등 트레이더입니다. 네, 지금 시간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후 열두 시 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 동안 정말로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주말을 앞둘 만큼 주말 대비한 급등코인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소개해드리기 앞서서요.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여러분들에게 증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제 포트폴리오 보시게 되면요. 어, 위쪽부터 아르고, 아더, 솔레이어, 유엑스링크, 이오스, 아크, 하이파이 등등. 자, 이번 주에 전부 다 바닥권에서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들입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게 관세 발표로 인해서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할 코인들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이죠. 자, 이러한 모든 상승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녹화해서 뭐 편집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실시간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 링크 걸어두었으니까요. 어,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상승 코인들 타점들이라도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요. 이번 주 주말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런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자, 바로 이 팬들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번 주 주말 내로 이 강력한 슈팅 나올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어, 제가 사월 달에는 이렇게 저점을 찍고 이 추세가 위로 꺾이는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렸는데, 자, 그 결과 어, 싹 다 엄청난 급등 나주었죠. 자, 지금 팬들도 마찬가지로요. 어, 작년 십이월부터 이어진 긴 하락세가 끝나고, 자, 삼월 십일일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현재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며 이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손바뀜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엄청난 급등 단서를 제가 포착을 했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자, 우선은 이 신뢰도가 높은 추가 상승 시그널로 빨간색 이십 일 이평선 그리고 노란색 육십 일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 한 차례 놔주었죠. 자, 그리고 동시에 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던 아래쪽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완벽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지지에 안착을 해주며 이 저항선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하락 구간에서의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었고요. 자, 오히려 이런 상당량의 매수세만 지속적으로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은 이 세력들이요, 이제 개미 털기를 이 정말 수개월 동안 만들어 놓고, 자, 이제는 이 매집 물량들의 소화를 하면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형성된 현재 명확한 상승 추세로서의 전환. 자, 두 번째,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 이러면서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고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형성이 되었다는 점. 자, 마지막 아래쪽 주요 매물대 돌파를 한 이후에 안정적으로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고 있다는 점 또한 이 앞으로 추가 상승이 될 엄청난 단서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자, 지금 구간에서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면서 단기적으로는 육천이백 원까지 일 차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전에 쌓인 막대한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유동성 흡수를 하기 시작한다면, 자, 다음 타깃이죠. 칠천칠백 원까지 무조건 폭발적인 상승 나올 거라고 제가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어, 정보방에서 정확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셔서 혹시라도 올렸다가 눌림목 나와서 추가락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제가 다 싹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요, 어, 매번 이렇게 정확하게 상승 단서들만 짚어드린 결과 지금 보여드린 이 실시간 수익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자, 정보방에 오시면 이 모든 급등 코인들의 타점들부터 어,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용 같은 거 일절 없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수익률 있죠. 백 퍼센트 똑같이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그럼 이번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